네, 안나푸 친구들 안녕하세요. 평타 친 언니 평타 언니예요. 오늘은요, 제가 쌩얼로 여러분께 오픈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또 리뷰를 할 제품, 상품, 물건 <laughs> 요건데요. <laughs> 과연 뭘까요, 여러분? 제 돈 주고 산 우! 코팩입니다. 코팩! 우! 이번에도 역시나 제가 에스엔에스를 어, 봤습니다. 제가 되게 애용하는 어플이 있거든요. 화장품 순위 매겨져 있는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에서 코팩 부분 상위에 랭킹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 저는 사실 어, 피부 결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아요. 화장은 되게 잘 먹는 편이에요. 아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제 모공이 거의 싱크홀과 다름없다는 거. <laughs> 아무튼 모공 부자 딸기공주, 우리 안나푸 친구들을 위해서 가감없이 저의 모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가감없이 여러분들께 후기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아, 여러분 잠깐 좀, 좀 이거 구멍 보니까 너무 화가 나서 욕 좀 할게요. 진짜. 아이씨. <laughs> 워시 오브 팩이에요. 워시 오브. 어, 블랙헤드 피지 제거, 과잉 피지 억제, 피부 보습. 어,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요 친구는요, 가격이 만 육천 원입니다. 사용법.
세안 후 코와 볼 주변 등 검은 피지가 있는 부위에 피부가 투영되지 않을 정도의 두께로 펴발라줍니다. 십에서 십오 분 후 미온수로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어, 팁은요, 피부 고민인 국소 부위에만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발라볼게요. 오, 제형은요, 약간 진흙 같아요, 여러분. 음, 약간 시멘트 같은, 어, 시멘트 같은 그런 제형입니다, 여러분. 어, 근데 굉장히 뭐 부드럽게 발리네요. 오, 어, 이 피부가 아예 안 보이게 두껍게 발라주라고 했거든요. 아까우니까 여기 있는 거 써야지. 오, 어? 바르는데 여러분 조금 따끔거립니다. 왜 그러지? 어? 어? 어, 화끈화끈돼요, 여러분. 어? 아마 약간 좀 자극적이긴 한가 봐요, 이게. 오잉? 오잉, 코 아파. 어, 화끈거려요, 여러분. 그래서 극소 부위에 쓰라고 했나봐요. 오, 우와, 피부가 약간 어, 약하신 분들은 조금 따가웠고 화끈거릴 수 있어요. 오, 신기하네. 저 코팩하면서 이런 느낌은 처음 받아봐요. 우와, 어, 굉장히 화끈거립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코와 양볼에, 어?
예쁜데? <laughs> 네, 지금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 친구는 주의 성분이 메틸 파라, 파라빈, 접촉성 피부염, 알레르기, 기미, 주름의 원인이 되며, 뭐? 이걸 내 코에 발랐다고? 대표적인 내분비 장애 물질로 점차 화장품에서 사용을 줄이고 있는 대표적인 위험 성분이래요. 페녹시에탄올, 파라벤과 함께 많이 사용되는 방부제로 피부 자극을 유발하고 체내 흡수 시 마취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대요. <laughs> 어, 이제 코의 감각이 사라지는 건가요? 네. 근데 이걸 쓰는 이유는 착향제랑 살균 보존제래요. 아무튼 근데 이런 거 감안하시고 피지 제거를 원하신다면 쓰는 거고요. 정말 효과가 드라마틱하다 그러면은 쓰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육 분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십오 분 뒤에 씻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따란! 자, 여러분 어떤가요? 볼에 있던 원래 이쪽 부분에 블랙헤드가 되게 조금 진했었는데 많이 흐려졌어요. 어. 근데 전체적으로 느낌상 블랙헤드가 다 빠지진 않았지만 뭔가 워시오브 팩 중에는 효과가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워시오브 팩은요, 사실 편집하면서 제 모공이 변화가 <laughs> 있는지 한번 자세히 보고 난 다음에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점수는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그 저의 싱크홀에 박혀있는 코피지를 확인한 결과 효과가 있네요. <laughs> 근데 저의 그 너무 적나라하게 모공이 좀 나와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하지만 뭐 여러분들에게 과감 없이 뭐 모공이든 뭐든 다 공개해서 리뷰를 열심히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가격도 별로 비싸지 않고요. 한 번 썼는데 그 정도의 효과를 내는 거는 음, 상타인 것 같습니다. 상타 상타!